우리는 아주 110% 반대요. 개발을 하면 늙은이들이 이삿짐 이잘난 것이만 몸뚱이 이게 이사를 가고 뭘을 해야.
뭐 불편한 게 있어요. 이사를 가. 어디 이사 가서 사람 한 아파트 질 동안이라도 얼마나 고생을 하겠어.
지금도 노인네들은 국가에서 하는 일을 어떻게 이기느냐. 재개발하면은 여기에서 그냥 아파트 지어도 아파트 들어가서 살 수 있다고. 아파트 내 집 주구선이는 지금은 보태에 들어간다는 걸 알잖아요.
이 집에서 성사체가 발견된 집이에요, 저기. 그래서 몇 달 만에 발견돼서 시신이 백골로 백골 상태였어요. 그럼 춥고 비 오면 어디 가겠어? 나도 일리 들어가. 아늑하잖아, 방이.